오에스이엔는 서정환 기자, 구창모, 박병호, 이정후가 KBO 팔월 엠브이피를 다툰다. KBO 총재 정운찬는 이십일 월 KBO 리그 타이틀 스폰서인 신한은행 은행장 위성호 이 후원하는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팔월 MVP 후보를 확정했다. 후보는 엔씨 구창모, 넥센 박병호, 이정후 등 세 명이 선정됐다. KBO 월간 엠브이피는 한국야구기자회 기자단 투표와 신한은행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신한 에스오엘 솔에서 실시하는 팬 투표를 오십 대 오십이 비율로 합산해 수상자를 결정한다. 투수 중 유일하게 후보에 오른 구창모는 팔월 십육일까지 오 경기에 출전해 십오 이닝을 사 실점으로 막으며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영을 기록, 이 기간 규정 이닝을 채운 전체 투수 중 유일하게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다. 오 경기 중 이 경기는 선발, 삼 경기는 구원 투수로 등판해 선발승과 구원승으로 이 승을 거뒀다. 타자 후 고는 모두 넥센 선수가 이름을 올렸다. 먼저 박병호는 십삼 경기에서 일곱 개의 타구를 담장 밖으로 보내며 홈런 일 위에 올랐고 타점 이십일, 과 장타율 영 점 팔육영에서도 일 위를 기록하며 본인의 장점인 장타력을 유감없이 발휘했다. 결승타도 네 개로 일 위에 오르는 등 최근 넥센의 반등의 사 번 타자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했다. 후반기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이정후는 십삼 경기에 출전해 육십이 타수 삼십삼 안타로 타율 영 점 오삼이를 기록해 안타와 타율 부문 모두 일 위에 올랐다. 특히 안타수는 이 위 구자욱, 삼성, 이십삼 안타, 과 열 개 차로 월등했다. 여기에 이정후는 득점 십팔의 일 위, 출루율 영 점 오 삼십칠, 공동 일 위까지 기록해 사관왕에 오르면서 팀의 리드 오프로서 이 기 간 넥센의 십일 연승을 이끌었다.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팔월 MVP 팬 투표는 오늘부터 이십사일 금 자정까지 신한 에스오엘 솔 을 통해 진행된다. 신한은행은 투표 종료 후 참가자 중 추첨을 통해 신 세계상품권 등 다양한 경품을 증정할 예정이다. KBO 월간 엠브이피로 선정된 선수에게는 상금 이백만 원과 함께 부상으로 육십만 원 상당의 신한은행 골드바가 주어지며 엠브이피로 선정된 선수의 출신 중학교에 해당 선수 명의로 백만 원 상당의 기부금이 신한은행의 후원으로 전달될 예정이다. 기자단 투표와 팬 투표를 합산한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KBO 리그 팔월 MVP 위 주인공은 팔월 이십칠일 월 발표된다. 제이에이에스오엔에스이오 삼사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.